외식 매장의 기본 화면입니다. 테이블을 눌러서 주문 등록을 합니다. 주문 등록 화면에서 기본 설정된 이용 인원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. 하단의 인원수의 연필 모양을 눌러 인원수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. 예약 또는 대기가 있을 경우 다음과 같이 인원 입력창에 표시가 되며 해당 고객을 누르고 테이블 세팅을 누르면 해당 고객을 테이블에 위치하고 메뉴 주문 시 해당 고객 데이터로 집계됩니다. 주문 등록 화면에서 원하는 메뉴를 선택 후 주방 오더를 눌러줍니다. 주방으로 주문이 들어가면 테이블의 메뉴와 금액이 표시가 됩니다. 해당 테이블을 누르면 다음과 같이 주문 상세 화면이 나옵니다. 결제 진행 시 해당 페이지 하단의 결제, 할인을 눌러줍니다. 결제 페이지 하단의 결제 수단을 선택하여 결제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. 결제가 완료되면 테이블 우측 상단의 빨간 점이 사라집니다. 모든 결제와 테이블이 정리가 되면 우측 하단의 이용 완료 버튼을 활성화시킨 뒤 해당 테이블을 눌러서 테이블 내용을 초기화시킵니다.